大家好，今天的即兴中国话，我们说下面一句话。听说那个傻大个儿把我们公司的买卖搞得一团糟。再听一遍。听说那个傻大个儿把我们公司的买卖搞得一团糟。那么下面边听边理解。听说，听说， 듣는 말에 의하면 혹은 듣는 바에 의하면, 듣는 바에 의하면 하는 뜻입니다. 那个는 그, 那个. 여기서 傻大个，傻大个는 구어입니다. 구어, 완전 구어입니다. 傻大个. 뜻은 傻는 멍청하다, 바보스럽다 하는 뜻입니다. 멍청하다, 바보, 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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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傻 권설입니다. 傻, 傻, 傻. 大个는 키 끄다리를 말합니다. 키 크다. 그러면 傻大个 할 때는 키만 멀대 같이 크다 하는 뜻입니다. 키만 멀대 같이 크다. 그 다음 멋대가리 없이 크다. 멋대가리 없이 크다 하는 뜻입니다. 그럼 把我们把는 을지요. 我们公司, 公司는 회사입니다. 회사. 우리 회사의 买卖, 买卖는 장사입니다. 장사. 우리 회사의 장사를 一团糟,一团糟,一团糟,一团糟,一团糟. 一团糟는 일이 엉망으로 一团糟는 일이 엉망으로 되다. 잘 안 되네요. 자, 다시 보면 一团糟, 一团糟 일이 엉망으로 되다를 이루는 말입니다. 一团糟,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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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一团糟. 그러니까 이 문장을 다시 한번 이렇게 정리해보면 듣는 바에 의하면 그 멍청이 같은 멀데없이 큰 개는 내가 우리 회사의 장사를 엉망으로 만들었다. 이렇게 되면 搞다를 만들다 하는 뜻입니다. 하다 하는 뜻으로 쓰입니다. 그럼 아래 우리 다시 한번 이 문장을 읽어봅시다. 听说那个傻大个儿把我们公司的买卖搞得一团糟。好，今天的即兴中国话我们就说到这里，下次再见。